자, 외환시장의 움직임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죠. 유진투자선물 이주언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외환시장 좀 하락권으로 출발이 됐는데요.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달러원 환율 어제 종가 대비 1원 30전 하락한 1,025원 50전에 출발했습니다. 현재는 소폭 반등하면서 1,026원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환율은 1,020원대 중후반에서 거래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별다른 이슈가 없는 가운데 지난 밤에 역외 환율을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달러원 1개월물이 1,027원 75전에 최종 호가가 됐습니다. 최근 1개월 스와포인트 플러스 1원 70전을 고려하면 어제 서울 한시 현물환 종가 1,026원 80전보다는 약 75전 정도 하락한 셈이고요. 오늘은 상승 모멘텀의 약화 및 수출업체 네고 물량으로 환율이 좁은 레인지에서 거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역외 매수세가 주춤하면서 시장 변동성도 다시 줄어든 상황이고요. 월말이 다가옴에 따라서 수출업체의 네고 물량이 서울 환시에서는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관련된 중동 리스크 및 우크라이나발 지정학적 리스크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하방 경직성 역시 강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1,020원 중반대에서의 추격 매도 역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도 역시 외국인의 주식 매매 동향에 주목을 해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따라서 예상 환율 범위는 1,024원에서 1,029원입니다.
네, 여전히 좀 모멘텀이 없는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은 뭐 월말까지는 계속 이어질까요? 어떻습니까?
네, 일단 상승 관련된 그런 재료들이 모두 선반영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히 금리 인하 기대감과 관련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역외에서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왔는데 현재는 그 선반영된 그런 상황 속에서 역외 매수세가 주춤한 상황이고요. 또한 그 이주열 한은 총재 역시도 금리 인하 관련돼서 모호한 발언을 하면서 역시 그런 것들이 환시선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1,030원대에서 3거래일째 안착 시도에 실패하면서 수출업체 내고 물량 역시도 레벨을 낮춘 상황입니다. 따라서 1,020원대 중후반의 거래, 특히 수출업체 네고 물량이 월말로 감에 따라서 계속해서 출회가 되면서 환시에서는 압박으로 어떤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모멘텀 부재 속에서 좀 실수급 위주로 좀 오늘도 거래가 형성이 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환율이 지금 하락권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하방 경직성은 상당히 좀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예상 환율 범위로 1,024원에서 1,029원 사이로 제시가 됐습니다. 이주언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주식시장으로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